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날씨가 진짜 가을 날씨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정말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은데 <laughs> 조금 답답하기도 하네요. 여러분들 단풍놀이 잘 갔다 오셨나요? 네, 오늘은 또 수요일이네요. 벌써 또 중간에, 한 주의 중간쯤 가고 있는, 벌써 이렇게 빨리빨리 시간이 갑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이랑 약간 합식하기 좋은 아이들도 해서 보여드릴 거고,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세트 아이들입니다. 12,000원짜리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고요. 사이즈는 9, 9, 9, 9, 9 정도 나와요. 높이는 8에서 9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8에서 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낮은 아이들도 있고 또 높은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녹색, 갈색에 녹색 느낌 나는 아이. 귀엽죠? 두 번째 아이는 파랑에 또 녹색 들어간 아이. 세 번째 붉은색. 너무 예뻐요. 붉은 색감. 이렇게. 네 번째 약간 노란빛 나는 아이. 이렇게. 마지막 핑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5개, 작은 아이들 이렇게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5개 묶었습니다. 사이즈 10, 9에서 10 정도 나와요. 9에서 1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9. 좀 넓은 애들은 10. 높이는 9. 높이는 또 8에서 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좀 크네요, 높이가. 5개 묶었고요. 첫 번째 아이는 약간 노란 빛 나는 아이.
이렇게. 두 번째 빨강. 이렇게 예쁜 빨강색입니다. 세 번째, 와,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약간 우주 같은 느낌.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네 번째, 갈색 톤. 이렇게. 다음은 이렇게 무슨 색감이죠? 이 색감은 좀 특이해요. 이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5개 예쁘죠? 이렇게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5개 묶었어요. 11, 11, 11, 10, 10 정도. 11에서 10, 10에서 11. 높이는 8에서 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녹색에 파란 느낌 나는 아이고요. 이렇게 사각입니다. 두 번째 핑크. 핑크핑크한 아이. 세 번째 녹색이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진한 느낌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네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약간 연두빛 도는 아이. 이렇게. 마지막 블랙에 약간 아이보리? 블랙 아이보리 느낌. 이렇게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5개요. 입고 10, 10, 10, 10 정도. 높이 8에서 9. 이렇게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예쁘죠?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아, 정말 감기가 금방금방 안 나요. 그죠? 이렇게 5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사이즈는 더 재진 않을게요. 자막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핑크. 두 번째, 이렇게 세 번째. 이 아이 이뻐요. 화려하면서 굉장히 이쁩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입니다. 다음은 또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약간 녹색빛 돌아요. 두 번째, 파란 느낌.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두 번째 핑크가 많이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핑크. 아, 이 아이 너무 사랑스럽네요. 네 번째, 마지막 이 아이도 핑크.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고요. 사이즈는 10, 10, 10, 10, 10, 6, 10, 높이 9, 높이 8에서 9. 아이고. 6, 9, 10, 높이 8에서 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 아이고요. 이렇게 밑에는 좁고 위에는 살짝 넓은 아이들. 이렇게. 이 아이들은 신기가 정말 좋죠. 두 번째 핑크, 세 번째, 네 번째 연두, 마지막 보라. 이렇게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6만원이고요. 첫 번째 연두빛, 두 번째 보라, 세 번째 갈색 톤, 약간 붉은 느낌도 나요. 네 번째 녹색, 마지막 노랑. 예뻐요. 5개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렇게 사이즈 먼저 잴게요. 사이즈는 이 아이는 직사각이에요. 이렇게 30, 여기 내경 재야 될 것 같아요. 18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거든요. 한 20, 30, 32가 나오고, 이렇게 내경 보시면 28 정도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15 정도 나오고요. 네, 높이는 제일 높은 데 쟀을 경우에 한 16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개당 가격 80,000원이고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리톱스나 아니면 합식해서 다육이 심어놓으면 굉장히 멋있어요. 이렇게 80,000원이면 가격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사각이고요. 직사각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물구멍도 굉장히 크죠? 이렇게 파란 느낌 아이고요. 이렇게 오, 굉장히 예쁘죠? 여기가 여기에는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앞쪽에는 또 이렇게 멋있게 굉장히 멋지죠. 여기다가 좀 합식을 해놓거나 아니면 리톱스 코노 이런 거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렇게 이 아이 개당 가격은 80,000원씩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와, 멋있죠? 이 아이도. 와, 이 아이도 이렇게 재면 굉장히 커요. 38? 안지름 재면 안지름으로 올려드릴게요. 다. 31. 이렇게 보시면 15. 높이 보시면 16 정도 나와요. 굉장히 크죠, 이 아이. 이렇게 멋있는 아이. 개당 가격, 요 아이도 크긴 한데 개당 가격은 80,000원씩 이렇게 저렴하게 드립니다. 80,000원씩. 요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laughs> 몇 개, 3개 정도 만들어서 여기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멋있게. 와, 이 아이는 이렇게, 아, 더 멋있어요. 이 아이는 정말 작품 같죠? 이렇게. 정말 인테리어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멋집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옆쪽이에요. 옆쪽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뒤쪽입니다.
약간 통나무를 위에 뚜껑을 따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멋있죠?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아이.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 개당 가격은 8만원씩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3개 묶어서 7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14, 직사각이에요. 14, 11, 14, 11, 14, 11, 11 맞죠? 네, 11. 14, 11 이렇게 나와. 14, 11. 높이는 12 정도 나오는 아이들. 높이 12 정도 나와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첫 번째 보라 색깔. 너무 예쁘죠, 보라색. 보라색감이에요. 직사각이고 이런 느낌. 두 번째 녹색. 멋있죠? 세 번째 빨간 아이. 아, 이뻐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세 개 묶었어요. 이 아이 13, 13, 11, 이 아이 15, 11, 이 아이는 13, 11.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화려한 느낌의 이 아이는 붉은 느낌 아이입니다. 이렇게 직사각 아이고요. 두 번째는 연두. 아, 이뻐요. 이 아이 굉장히 매력 있어요. 연두에 파란색이 섞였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요게 넓어요. <laughs> 요게 굉장히 넓습니다. 다음 노랑에 주황빛 나는 아이. 아, 이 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 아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세 개. 세 개 놓으니까 예쁘죠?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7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잘 보셨을까요? 아까 보여드린 그 합식하기 좋은 그런 화분은 굉장히 멋있어요. 정말 지금 두 개, 세 개밖에 없었는데 하나는 이렇게 도자기를 굽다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갈라진 상태라서 제가 올려드리진 못했고 두 아이 해서 올려드렸는데 굉장히 멋지지 않았어요? 저 두 아이 이렇게 판매장에도 두 아이밖에 안 남았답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
정말 합식해놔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진짜 감기가 나을만 하면 기침이 나오고 <laughs> 나을만 하면 기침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얼른 얼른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목이 안 좋고 지금 온 가족이 다 <laughs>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 정말 <laughs> 걱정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